<laughs> 백제. 네. 익산은 사실 잘 몰라요. 잘 모릅니다.
자세히 봐야 진가가 드러나는 도시 익산. 현재에서 과거의 흔적을 찾는 보물찾기 같은 여행을 할 수 있는 도시가 바로 익산인데요. 근대 역사 문화 여행의 출발점 춘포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진짜 오래된 역인 것 같아요.
아, 네. 이 역사는 1914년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역으로서 우리나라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역사예요. 역사적으로, 그다음에 건축사적으로, 철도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곳이어서 국가에서 지정한 국가지정 문화재입니다.
익산 근대 역사의 보고 춘포역. 현존하는 간이역 가운데 가장 오래된 역인데요. 일제강점기 춘포역 일대는 익산 최대 곡창지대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학생들이에요. 학생들은 교복을 입잖아요.
그럼 선생님, 대장역이라는 거 의미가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이곳 마을의 이름이 대장촌인데요. 뜻은 농사짓기에 넓은 뜰이 있다는 뜻이었어요.
아.
이곳에 대장역이 있는 이유는 전주 군산간에서 생산되는 많은 쌀들을 군산으로 가지고 가서 군산안을 통해서 일본으로 가지고 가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110년의 역사를 간직한 곳. 혹독한 아픔의 시간을 보낸 춘포역은 이제 마을 주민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시간표는 혹시 바꿔본 적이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 있어요?
아마도 이 시간표는 2011년 폐역이 될 당시의 시간표 그대로 머물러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카르타 사람이거든요. 근데 자카르타에서도 지금 기차역이 많은데 그때는 네덜란드가 많이 지어준 기차역이었어요.
근대 역사를 찾아 익산에서 함께하는 여행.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한 현대식 건물입니다.
선생님, 여기 카페인 것 같은데 혹시 역사와 관련된 거 있나요?
네, 이곳도 근대 문화 역사와 관련이 있는 곳인데요. 일제강점기에 이마무라 농장터가 있는 곳입니다. 현재는 젊은 청년들이 귀촌을 하여서 카페도 열고 농촌체험 게스트하우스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픈 역사를 품고 있지만 청년들이 주축이 되어 춘포의 숨겨진 매력을 알리는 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이 음료 한 잔에도 춘포를 알리려는 청년들의 남다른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
음. 아, 네.
천천히 음미하는데요. 니탈리아, 맛이 어때요?
와, 진짜 고소해요.
춘포가 쌀이 많이 나잖아요.
음.
그래서 쌀가루를 이용해서 크림을 만들고 이렇게 쌀을 볶아서 토핑으로 사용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음. 네.
네.
이번엔 피자를 먹어볼까요? 피자를 찍어 먹는 소스에도 쌀을 베이스로 한 토핑이 콕콕 박혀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쌀 향도 나고 너무 맛있어요. 아, 여기 진짜 카페도 진짜 이쁘고 공간도 좋지만 여기 와서 좀 춘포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번에 도착한 곳은 익산역에서 걸어서 5분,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가장 먼저 마주하는 익산의 첫 번째 관광지인데요. 익산 문화예술의 거리입니다.
70년대, 80년대만 해도 적어도 6만 명 이상이 이렇게 있었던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서울의 명동거리에 못지않은 작은 명동거리라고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음. 아, 아.
유동인구가 많은 익산역과 인접해 있으니 사람들로 붐비는 것도 당연했겠죠. 과거 찬란했던 이곳은 다시 빛날 그날을 기다리며 문화예술 거리가 되었는데요. 이 건물도 특별한 의미가 담겼다고 합니다.
익산시에서는 최초로 만든, 즉 일본인이 만든 그런 백화점이 되겠습니다.
음.
앞으로 우리 후손들까지도 영원토록 이렇게 보존해서 보여줄 수 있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붉은색 벽돌이 멋스러운 이곳은 익산 근대 역사관입니다. 1922년부터 100년 동안 익산을 지켜왔죠. 독립운동가 삼산 김병수 선생이 문을 연 병원이었는데요. 현재는 익산을 기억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선생님, 여기 이것들이 뭘까요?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보이는 금고는 실제 이 삼산의원이 개업했을 당시에 사용되었던 귀한 물건이 되었고요. 이 옆에 있는 창호도 그대로 지금 부재가 목재가 남아 있습니다.
구 삼산의원은 당시 최고의 건물이라 평가받을 만큼 멋진 외관을 자랑하는데요. 한동안 사람들의 기억에서 멀어졌다가 얼마 전 건물을 103개 조각으로 나누어 지금의 자리로 옮겼습니다.
삼산 우원짜리는 근대 역사관으로 해서 원래 익산 우체국 자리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해체해서 그대로 옮겨온 거거든요.
익산 100년의 근대 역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장소. 니탈리아도 100년 전 익산의 숨결을 느끼며 이 거리를 둘러싼 이야기들을 상상해 봅니다.
우리 첫 번째 대통령은 수카르노 대통령인데 이런 말을 하셨어요. Jas merah, jangan sekali-kali meninggalkan sejarah. 그거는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진짜 절대로 역사를 잊지 마세요. 그런 말을 하셨어요. 지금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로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 역사와 관련된 건물이나 유물 아니면 유적들을 지금 잘 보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도시 익산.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빛날 미래를 꿈꾸며 지켜가는 노력. 천천히 걷고 싶은 곳 익산이었습니다.